따 따라라 따 뚜루루 따 뚜 뚜루레 뚜 뚜루르. 난 여기 있어. 안녕, 또동티비의 또동입니다. 와! 오늘은 바비 인형 뭐뭐머리도 해볼 건데 이 칠 시리즈 어, 어쨌든 제가 요건 미리 뜯어나가지고 이러는데 요렇게 나오고요. 어쨌든 어, 여기 설명서는 어, 보면 또동님의 어, 또동티비 여러분들이 사랑하자, 그리고 또동티비님들이 사랑하자, 그리고 어, 어, 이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자.
와, 영어를 읽는 거예요? <laughs>
어쨌든 어, 그렇게 적혀있습니다. 어쨌든 그렇게 적혀있는데,
다른 이야기 같긴 하지만. 네.
그리고 어, 여기 이렇게 이 친구들이 나오는데 전 다 좋아요. 이렇게 뜯으면은 너는 색이야. 얘, 얘는 여기 아까 그 친구들하고는 너무 다른데요? 하는 친구들도, 아, 분, 여러분들도 또동님들도 있을 건데, 나는 그냥 하면 안 되고 또 물을 해야 돼요. 물을 또 담아서 이걸 해야 되는데, 일단은 여기 인형을 좀,
한번 안에 거 보여주시죠. 아니요, 이쪽이에요. 앉아서 보여주셔야 합니다. 그건 괜찮습니다. 한번 빨리 보여주세요. 자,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.
얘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.
네, 이거 뭐야? 램프인가요? 아닌데. 아, 인형이군요.
얘는 물을 딱 가면은
네. 자, 그러면
얘네들은 또 나중에 해주고 쟤네들도 나중에
네, 그 뜯어보세요. 안에 뜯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맞아요.
음. 안 되는군요.
가위 좀.
그러면 영상 마무리하고 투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일단은 물에 담궈서 하는 것을 나중에 다 하고, 알겠죠?
네, 빠이빠이.
투에서 봐요. 안녕.